할렐루야. 오늘의 암송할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오 장 십육 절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육 절로 십팔 절 말씀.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아멘. 할렐루야. 잘 되고 있습니다.
전도하면 됩니다.
아멘. 오늘은 성령을 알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묵상합니다. 내일은 성령 강림주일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감격과 기쁨이 없는 이유는 성령님을 알지 못하고 성령님을 받아서 성령으로 충만한 삶을 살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저 종교적으로 형식적인 신앙생활을 하기 때문에 기쁨이 없는 것입니다. 이런 형식적인 신앙생활에서 벗어나서 우리는 풍성한 열매를 맺는 성령 충만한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해야 죄를 이길 수 있고 세상을 이길 수 있고 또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속에 있는 이 죄성인 자아를 이길 수 있는 능력을 부여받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승리하는 신앙생활을 누리려면 성령을 받아서 성령으로 충만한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함을 받기 위해서는 먼저 성령님이 누구신지 어떤 분이신지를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성령님은 누구신가에 대하여 말씀을 묵상합니다. 첫째로 성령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 성경에 삼위일체라는 용어는 없지만 말씀 여러 곳에서 이에 대한 말씀으로 증언을 합니다.
어떤 이단들은 이 삼위일체 때문에 이단이 되는 경우가 대부분 많습니다. 우리가 사도신경을 고백할 때에 신앙 고백에서 거기 사도신경이 바로 삼위일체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삼위일체에서 성부나 성자나 성령 그 어떤 한 부분이라도 왜곡시키거나 잘못 알게 되면 이는 이단이 되는 것입니다. 성경의 삼위일체라는 용어는 한마디도 찾아볼 수 없지만, 그러나 이곳저곳 성경 여러 곳에서 하나님은 한 분 하나님이심을 분명하게 말씀하시고 세 하나님으로, 세 분 하나님으로 나타나시는 것 같이 보이는 것은 위격으로, 삼위 위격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말씀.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아멘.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실 때에 우리라는 표현을 쓰시죠. 어, 하나님 한 분이신데 내가라고 그렇게 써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라고 하신 것은 바로 성부, 성자, 성령 삼위격으로 말씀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라는 복수의 표현을 사용한 것입니다. 마태복음 삼 장 십육 절로 십칠 절 말씀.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아멘. 우리 주님께서 삼위로 나타나시는 것이죠. 성부 하나님이 성자 예수님에게 비둘기 같은 성령을 부어주시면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는 그런 음성을 들려주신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 말씀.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아멘. 우리 인간들의 구속과 관련하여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이 삼위일체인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죄인된 우리 인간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아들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분이 성자요, 또 그 성자께서 십자가에서 우리 인류의 죄를 다 해결하시고 하늘로 오르신 후 대신 보내주신 하나님의 영이, 그리스도의 영이 바로 성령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성부, 성자, 성령은 한 하나님, 한 같은 분, 다만 삼위로 나타나실 뿐인 것이지요. 그래서 성령과 성부와 성자, 그 위격이 뭐 성부가 제일 높고 그 다음 성자가 높고 그 다음 성령이 높은 것이 아니라 모든 권한이나 능력이 똑같은 하나님이시, 한 분 하나님이시라는 것, 다만 삼위로 우리에게 나타나시는 것이라고 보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태양을 비유하기도 합니다. 태양은 그 태양 자체에 몸이 있고 또 그 태양에서 발하는 빛이 있고 또 태양에서 발하는 열이 있습니다. 우리는 열만 가지고 하나님이라 하지 않고 빛만 가지고 태양이라 하지 않고 열만 가지고 태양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 몸만 가지고도 하지 않습니다. 그 빛과 열과 또 몸통 자체 이것이 세 가지로 나타나지만 그러나 이것이 바로 태양이라는 것입니다. 한 가지 더 비유한다면 이제 우리나라의 군대가 육군, 해군, 공군, 삼군이 있는데 그 같은 국군인데 하늘에서 싸우는 군인을 공군이라 하고 육지에서 싸우는 군인을 육군이라 하고 바다에서 싸우는 군인을 해군이라고 칭하듯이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구속하기 위하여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신 분은 성자요, 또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를 가르치시고 인도하시는 분은 성령님이시며 하늘에 계신 아버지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 삼위는 일체요 한 분이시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두 번째로 성령님은 지와 정과 의를 갖춘 인격자이십니다. 지성과 감정과 또 의지, 이것은 인격의 삼 요소인데 우리 성령님께서도 이 삼, 삼가, 세 가지의 인격, 지성과 감성과 의지를 갖고 계시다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칠 절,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아멘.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로 십일 절 말씀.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사람의 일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세 번째로 성령님은 감정을 가지고 계십니다. 로마서 십오 장 삼십 절 말씀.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기도에 나와 힘을 같이하여 나를 위하여 하나님께 빌어. 아멘. 에베소서 사 장 삼십 절 말씀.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성령님은 노하시기도 하시고 또 속상해 하시기도 하시고 근심하시기도 하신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감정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성령님을 서운하게 해드리지 말아야 되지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사실을 잘 알지 못해서 성령님을 근심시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것은 우리 안에 오신 성령님이 우리에게 어떤 일을 지시하시고 우리에게 감동을 주실 때 그 감동대로 우리는 순종해야 하고 그리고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야 합니다. 그런데 그 성령님을 무시하고 성령님을 거스리고 거역하면 성령님이 근심하시고 마음에 아프심, 아픔을 가지십니다. 그래서 이제 인격자이시라서 어, 성령님은 다시 이제 우리의 안에서 우리를 시키시기, 무슨 일을 감동을 주시고 시키는 일을 꺼려하시죠. 왜? 무시해버리니까. 그럼 감정을 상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근심하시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네 번째로 성령님은 의지를 갖고 계십니다. 의지, 무엇을 결단하는 것을 의미하죠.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일 절 말씀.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는 것이니라. 아멘. 성령은 한 분이시지만 그 성령을 받아서 은사를 행하는 사람은 여러 가지입니다. 어떤 사람은 병 고치는 은사로 병을 고치고, 어떤 사람은 말씀의 은사를 받아서 말씀을 가르치고, 어떤 사람은 어, 위로하는 은사를 받아서 사람들을 위로하기도 하고, 방언을 받는 사람, 예언을 받는 사람 등등 각각 다 다른 아, 어, 은사를 받게 되는데, 그것은 성령님이 내가 이걸 받고 싶다고 해서 주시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따라서 우리에게 그 은사를 부어주신다고 한 말씀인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이 절 말씀. 주를 섬겨 금식할 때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아멘. 성령께서는 의지를 갖고 선택도 하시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성령님은 보혜사이십니다.
보혜사란 말은 우리 곁에 오셔서 우리를 돌보신다, 그런 뜻입니다. 보혜사는 우리를 돕는 분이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라 그런 뜻인데요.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우리에게 보혜사를 보내주시겠다 하셨습니다. 다른 보혜사 성령님이십니다. 그 성령을 받으면 예수님을 우리 안에 모시고 사는 것과 같은 효과인 것입니다. 영으로 오신 예수님을 우리가 함께 모시고 살게 되는 것이지요. 예수님이 우리 곁에 함께 하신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우리가 달라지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병도 고치시고 귀신도 쫓아내시고 말씀도 전하시고 이 능력 있는 예수님, 우리가 그 예수님과 함께 할 수 있다면 우리는 이 땅에서 엄청난 일들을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 예수님이 바로 우리 곁에 계시다는 겁니다. 성령을 받은 사람은 예수님을 안에 모시고 사는 것과 같습니다. 성령님이 바로 예수님의 영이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로 십칠, 아, 십사 장 이십육 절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아멘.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로 십칠 절 말씀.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아멘. 우리는 성령님이 누구신지 확실히 알아야 합니다. 성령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시며 감정과 지성과 의지를 갖고 계신 인격자이시고 또한 우리 곁에 오셔서 우리를 돌보시는 보혜사이심을 우리가 알고 그 성령님을 잘 예우하여 드려서 우리 안에 모시고 항상 인정하고 환영하고 또 의논하고 말씀에 순종할 때에 성령님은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며 떠나지 않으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며 우리를 통해서 많은 일을 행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만드시고 구원하시기 위해 한 분 하나님이시지만 성부, 성자, 성령 삼위로 우리에게 사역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삼위일체 되신 하나님을 잘 이해하고 믿을 수 있도록 믿음을 주시옵소서. 성령님을 잘 이해하게 하셔서 잘 모시고 따르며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를 잘 준비하여 내일 거룩한 성일 온전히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길 원합니다. 내일은 성령 강림주일인데 우리가 다 이번 성령 강림주일에 성령 충만함을 회복하고 하나님의 쓰임받는 귀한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